박용숙, 이 작은 여자의 가슴속에 품어진 작은 씨앗 하나가 장차 거대한 대한민국 인재 산실이 될 영산대학교 탄생이 되리라는 것을 그 누가 짐작이나 했을까. 천구백사십 년 충북 진천 상산소학교. 새로 전학 온 친구다. 모두들 인사하렴.
모두들 안녕. 연천에 살다가 전학 온 박용숙이라고 해. 잘 부탁합니다.
연천이 어디야?
저 위, 서울 위쪽. 경기도 의정부 근처야.
오, 경기도? 우와, 도시에서 살았나 보네. 우와, 그럼 공부도 잘하겠다, 그죠? 십삼 세 박용숙은 늦은 나이에 소학교에 입학하여 경기도 연천에서 삼 학년까지 다니던 중 충북 진천으로 이사하여 나이에 맞춰 사 학년을 건너뛰고 갑작스럽게 오 학년으로 반배정을 받게 되니 수업 진도를 따라가기가 힘들었다. 음, 용숙아, 이번 시험 점수가 이십오 점이더구나.
네, 선생님. 아, 죄송합니다.
녀석, 죄송하기는. 월반을 했으니 당연한 거야. 자, 바꿔라. 사 학년 책부터 공부하렴. 모든 것은 단계가 있어. 한 계단씩 밟고 올라가야 하는 법이야.
네, 선생님.
용숙이는 머리가 좋으니까 혼자서도 해낼 수 있을 거라 믿는데 할 수 있지?
네, 선생님. 월반을 했으니 남보다 몇 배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 오 학년 수업을 따라갈 수가 있어. 선생님과의 약속을 꼭 지킬 테야.
삼 등 최웅, 이 등 김성모, 일 등... 이야, 이번 시험 일 등은 놀랍게도 새로 전학 온 박용숙이다.
우와, 용숙이요 일 등이요?
우와, 대박! 대단하다, 대단해! 전학 와서 따라가기 힘들었던 학교 공부가 오 학년 말에 이르러서는 우등상을 타게 될 정도가 되었으니 자연히 선생님과 다른 학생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고 공부와 수업에 재미를 붙여 학교 생활을 즐겁게 할 수 있었다. 어느 날 박용숙이 일생일대의 충격을 받은 사건이 있었다. 그날은 바로 상산소학교의 개교 기념식 때였다. 교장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사재를 들여 학교를 지어 어린 학생들에게 공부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준 학교 설립자 이호신 선생님의 고마움을 생각하면서 감사의 묵념을 드리자고 하였다.
이호신 선생님께서는 당시 오만 칠천 원을 기부하시어 이 학교를 설립하신 것인데, 그때 당시 소 한 마리가 이 원일 때였으니 얼마나 큰 돈인지 짐작할 수 있을 것이에요.
우와, 소 한 마리가 이원일 때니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기부하셔서 이 학교가 설립된 거였구나.
워메, 그럼 소가 몇 마리여? 그러게, 셀 수도 없이 많네.
이호신 선생님께서는 온갖 어려움과 고난을 무릅쓰고 알뜰히 아껴서 재산을 모았으나 쓸 때는 아낌없이 재산을 내놓는 도리를 아는 분이셨습니다. 재산을 모을 때는 살을 쪼개어 주옥을 감추는 것 같이 하였으며 재산을 뜻있는 곳에 쓸 때는 진흙구덩이에 깨진 기와 조각을 던지듯 과감하게 기부를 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배움의 전당을 마련해 주셨으니 공부를 게을리하지 말고 바른 사람이 되기로 노력을 하여야 할 것입니다.
재산을 모을 때는 살을 쪼개듯 감추고 쓸 때는 깨진 기와장 던지듯.
어린 박용숙에게 이호신 선생의 헌신은 충격적이었다. 남에게 덕을 베풀면 그 고마움으로 인해 남들로부터 존경받고 그 명예로운 일을 한 보람의 기쁨은 세상 그 어느 것보다도 크므로 자신은 기쁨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 어린 가슴에 화인처럼 찍히게 된다.
그때부터였어. 학교를 세워 학생들에게 배움의 터전을 마련해 주겠다는 목표가 생긴 게. 어린 나이에 아하, 이게 바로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말이구나 라고 깨달았던 게지.
천구백사십육 년
용수가 옷을 참 잘 만들었구나. 올겨울엔 손주들 따숩게 보낼 수 있겠어. 엄마, 내친 김에 옷 만들어서 팔아볼까? 으이그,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시집이나 가. 치, 시집은 나 혼자 가나 뭐? 마침 연천에 있는 네 오래비가 좋은 청년이 있다고 용숙이 네 편에 옷을 보내라고 하더라. 어떤 사람이래? 나도 잘 몰라. 네가 올라가서 만나보면 알겠지. 네, 알겠어요.
경기도 연천 전곡면 전곡정미소. 으쌰! 눈이 올 것 같으니 서둘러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눈에 빠져 죽더라도 읍내까지 왔으니 막걸리 한잔하고는 가야겠지? <laughs> 아, 네.
저 아저씨, 박용진 씨 댁이 어딘지 혹 아셔요?
청년 부봉환, 이십육 세.
용진 형님요? 알죠. 어떻게 되시는데요?
박용진 씨는 제 오빠세요.
장가도 아직 안 갔는데 아저씨라니. 그리고 저 아저씨 아닙니다. 용진 형님! 손님 오셨어요. 여동생분이라고. 어, 그래? 우리 용숙이가 왔어? 아이고, 용숙아 잘 왔다. 봉환이는 온 김에 막걸리나 한잔하고 가. 네, 형님, 좋지요.
부엌에 있는 재료로 만든 해물파전인데 입에 맞으려나 모르겠네요.
네 음식 솜씨야 뭐 엄마 손맛 닮았을 테니 어련하겠냐. <laughs> 부봉환, 천구백이십일 년 경기도 연천군 전곡면 진상리 출생. 넉넉한 집안에서 태어나 유년기를 보낸 부봉환은 가세가 기울어 십오 세 때 서울로 상경. 한 사업가가 경영하던 잡화상에서 점원 생활을 시작하였다. 부지런하고 성실한 모습을 인정받아 가게에서 제일 중요한 경리일까지 맡게 되었고, 알뜰하게 돈을 모아 고향에 내려와서 정미소를 차려 사업가의 면모가 나타나기 시작한 때였다. 용숙씨, 파전이 정말 맛있습니다.
어머, 그래요? 다행이네요.
아, 요즘 저는 가래떡 뽑는 기계 만들고 있어요. 쌀을 짜서 넣으면 자동으로 뽑아져 나오는 거요. 오, 그런 기계도 있어? 자네 떼부자 되겠네, 그려? 형님, 그런데 그 동생분 아직 미혼이신가 봅니다. 음, 그렇지. 맞선 보게 하려고 올라오라고 한 거야. 군남면에 있는 친구 동생 녀석이 우리 용숙이를 어떻게 알고는 <laughs> 소개해달라고 하도 졸라대서. 아, 그래요? 뭐 하는 사람인데요? 이번에 면서기로 채용되었다고 마누라 굶기지 않을 자신 있대나 뭐래나. 네? 겨우 면서기요? 용숙씨처럼 이쁜 처자는 저처럼 정미소 사장 정도는 돼야. 응? 봉환이 자네? 혹시 우리 용숙에게 마음이 있는 겐가? <laughs>
인연이라는 것은 정말 있나 싶어요. 이렇게 우연한 만남이 결혼으로 이어지는 걸 보면 말이죠.
그렇게 이십칠 세의 부봉환과 이십 세의 박용숙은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다. 내가 혼인을 하기 전에 약속한 거 기억나? 자기의 꿈을 이뤄주겠다고 한 거 말이야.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응? 돈을 많이 벌어 뭐하게?
돈을 많이 벌어서 학교를 만들고 싶어요. 돈이 없어서 배우지 못하는 학생들은 물론이고 재능 있는 아이들을 가르쳐서 이 나라의 인재를 만들어내고 싶은 게 제 꿈이에요.
오, 좋은 생각이요. 내 꼭 당신의 꿈을 이루도록 힘을 보태리다.
자, 아저씨, 이거는 저쪽으로 가주시고요.
네.
아, 이거는 이쪽이요.
알겠습니다. 자, 임자, 나왔어.
일찍 오셨네요. 그 사업가는 만나신 거예요?
응, 만났어. 만나고 온 사업가는 과거 부봉환이 잡화점에서 점원으로 일하고 있을 때 성실함과 근면했던 부봉환을 수소문하여 연결이 되어 서울에서 만나고 오는 길이었다. 옥양목에 나름을 해서 보내달라는 거야.
네? 나렴 공장을요?
옥양목, 옥처럼 하얀 서양 옷감이라고 해서 이름 붙여진 이 옥양목은 당시 무명천이 일반적인 시대에 고급으로 치던 옷감이었다. 상품명은 카네킨으로 영국이 산업혁명을 통해 대량 생산을 한 대표적인 기계 섬유였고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을 때였다. 원단도 대주고 스크린 나름 기계도 보내준다고 하더라고.
원자재며 기계까지 다 대준다는데 뭐가 문제예요?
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거라.
정미소는 해봤던 거라서 시작했나요? 세상 모든 일은 마찬가지라고 봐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는 거고 하면서 배우는 거죠. 사람이 짐승과 다른 것은 모양과 예를 갖추고 있기 때문 아닌가요? 그래서 의식주라고 맨 먼저 옷을 앞에 둔 이유이기도 하고요. 도전하지 않으면 기회도 없는 거예요. 해보세요. 기회일지도 모르니까.
알겠어. 당신 말이 일리가 있구려. 부봉환은 아내 박용숙의 말에 힘을 얻고 성업 중이던 정미소를 과감하게 팔아치운 뒤 서울로 이사를 하게 된다. 결과는 대성공이었다. 서울에서도 수요가 폭증하여 일본으로 보내기도 부족할 정도였고 말 그대로 돈을 쓸어 담을 정도로 공장은 일 년 만에 몇 배로 성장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쿵, 쿵 운무에 쌓인 새벽의 서울 북한산 멀리서 포성이 울리면서 전쟁이 발발되었다. 화마를 피해 너도 나도 남으로 남으로 피신하고 있었다. 운 좋게도 박용숙과 남편의 일가 친척 가족들은 화물열차에 한 칸을 빌릴 수 있게 되었고 되는 대로 짐을 챙겨 남으로 남으로 내려와 도착한 것이 부산이었다. 부산 초량동. 아, 이 난리통에 넥타이는 좀...
이럴 때일수록 차려입어야 하는 거예요. 옷차림은 그 사람의 정신 상태를 나타내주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
없어 보이면 될 일도 안 돼요. 오늘 만나시는 분에게 호텔로 가서 최고급 요리를 대접하세요.
알겠어. 당신 말대로 하겠어. 용숙아, 쌀이 떨어져서 시장에 나가봐야 할 것 같은데.
쌀 말고 옥수수 가루나 밀가루를 사도록 하세요.
돈은 충분히 가져오지 않았나?
먹고 죽으려고요? 남들은 옥수수 죽도 먹기 힘든 세상이에요.
임자, 나왔어.
늦으셨네요. 가셨던 일들은 잘 되셨어요?
이거 군복인데 당신이 한번 만들 수 있는지 좀 보구려.
군복을요?
H호텔 커피숍. 오호, 어느 게 진짜인지 구분이 안 가는걸? 자네 집사람 솜씨가 정말 야무지군 그래. 일주일에 오백 벌 이상은 만들어내야 하는데 가능하겠나? 네? 오백 벌요? 일단 오십 벌 정도 만들면서 한 달에 이천 벌 정도를 준비해보시게. 기한은 두 달일세. 하, 한 달에 이천 벌이나요? 당장은 급한 대로 일주일에 오십 벌 정도만 만들어내면 되겠지만 다른 업자가 수량을 맞출 수 있다면 그쪽으로 물량이 전량 넘어갈 수도 있다는군. 아, 전쟁 난리판에 원단 확보도 문제고 어설피 손댔다가는 투자만 하고 거래선을 빼앗길 수도 있다는 걸 각오해야 돼.
당신, 그때 그 사업가와 연락되죠? 내일 당장 연락하세요. 그리고 원단을 대줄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음...
난 공장자를 알아보겠어요. 난리통에 남아도는 건 사람들뿐이니 재단사와 미싱사들은 구하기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공장이라니? 그럴 만한 돈이 돼?
이럴 때를 대비해서 모아둔 돈이 있어요.
어허, 어떻게 그런 생각을...
제 꿈을 위해 준비해온 것들이에요. 학교를 세워서 어렵고 가난한 인재들을 가르치고 싶다는 내 꿈말이에요.
다행히 원단 수급은 원활하게 할 수 있었다. 초량에 있는 한 백 평 남짓한 빈 공장을 빌려 그곳으로 다시 살림을 옮기게 된다. 거기에서도 사과 궤짝으로 칸을 막아서 큰 집, 큰오빠네, 작은 오빠네, 동생네 등으로 거처를 구분지어 살았고 모든 식구들이 필사적으로 군복 만드는 데 달라붙어 있었다. 군납 외에도 부산 국제시장에 같이 내놓은 군복들은 불티나게 팔려나갔다. 불티나게 팔린다라는 말을 몸으로 직접 느끼는 순간이었다. 불티가 날아올라 허공으로 순식간에 사라진다는 것. 그야말로 무섭게 팔려나갈 정도로 사업이 잘 풀려나갔다. 박용숙은 진두지휘를 하며 그때 당시 삼십 명이 넘는 식구들과 직공들 삼십여 명, 도합 육십 명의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 그야말로 잠시도 쉴 틈이 없이 뛰어다녀야 했다.
말이 육십 명이지 냉장고도 없던 시절이라 매 끼니 때마다 근처 초량시장에서 장을 봐 식사 준비를 해야 했었어요.
박용숙과 부봉화는 천구백사십칠 년 장녀 부명숙을 낳았고 동란이 끝나지 않은 천구백오십이 년 첫 아들 부구욱을 얻게 된다. 그 뒤로 부명선, 부정순, 부향숙, 부정선, 부성욱을 낳게 된다.
천구백오십삼 년 동란이 끝나고도 군납외에도 일반 아동복과 기성복을 만들기 시작하였다. 모든 것이 부족하였던 시대였기에 만들어내기가 바빴고 주문이 밀려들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칠 년에는 공장에 있던 초량에 화재가 나 공장이 불타 많은 손실을 보게 되었다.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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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살려주세요!
불이야!
공장의 원단까지 전부 소실되었지만 인명피해는 없어 다행이야. 다친 사람은 몇 있긴 하지만.
어?
당신 괜찮소?
뱀은 허물을 벗지 못하면 죽는다더군요. 커져가는 몸집에 껍데기인 허물옷을 버려야 살아나갈 수가 있다고요. 이제 한꺼풀 벗은 느낌이에요. 어차피 공장을 확장 이전하려고 생각 중이었으니까.
공장 화재가 난 후 많은 손실을 보고서도 다시 일어서는 오뚜기 근성이 있었으며 본인의 건강이 악화되어 담낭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고도 바로 일어나 공장 일을 보았던 억척스러움이 있었다.
천구백오십이 년 재봉틀 한 대로 시작한 경흥산업이 천구백칠십 년 해운대역 부산시 동래구 반송동 이사팔의 일 번지로 확장 이전하고 천구백팔십삼 년 이 반송공장은 성심 외국어 대학이 되는데 훗날 현재의 영산대학교 캠퍼스가 된다오. 무역 업무를 주관하는 경흥산업과 제조를 맡은 봉제공장 동풍산업으로 분류되면서 중소강기업의 면모를 갖추기 시작하였지. 그리고 난 봉제공장 동풍산업의 대표이사직을 맡게 되지요.
기업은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발전하였지만 박용숙의 가슴속은 허전하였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꿈, 오래전부터 간직했던 단 하나의 꿈, 학교를 만들겠다는 그 꿈에 대한 미련 때문이었다. 천구백칠십이 년 부산시청. 이, 이, 이 많은 돈은 대체 뭡니까?
여학교를 만들고 싶습니다, 시장님.
부산시장 박영수.
제가 방법을 모르니 시장님께서 이 돈으로 학교를 만들어 주십시오.
박용숙이 내놓은 돈은 삼천만 원이었다. 당시 서울의 집 한 채 값이 이백만 원 정도였으니 아마도 현재의 돈으로 환산하자면 상당한 금액일 것이다.
재봉틀을 손수 돌려가며 모은 돈입니다. 제 평생 소원 한 가지는 학교를 만드는 것입니다.
제가 공직에 몸담고 있으면서 학교를 제 손으로 만들 수는 없고 박 여사님께서 직접 만드시는 건 어떨까요? 학교 설립에 관한 모든 절차는 담당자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적극적으로 후원을 해드리고요. 박용수 시장은 박용숙의 학교 설립에 대한 순수한 열정에 깊은 감동을 느끼고 있었다. 천구백칠십삼 년 박용숙은 성심여자 상업고등학교, 현재 영산고등학교 설립될 수 있었고 그로써 유경의 길로 들어서기 시작하였다. 그렇게 박용숙의 오랜 꿈이었던 학교 설립이 시작되고 있었다. 여자들이 배우지 못하면 자식들을 제대로 가르칠 수 없다는 박용숙의 주장에 따라 여자 고등학교 설립을 진행하게 된 것이었다. 처음에 기술을 배우고 나중에 재물을 구해야 한다는 말씀대로 재물을 모으는 근본은 근면이라 항상 되새겼다. 여러 기업체를 운영하며 재물을 모았음에도 스스로는 항상 검소하여 겨울철에는 당신 한 몸이 앉은 자리만큼만 미지근할 정도로 안방에는 냉기가 돌았으니 남들로부터 노랭이라고 오해받기도 일쑤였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자리이타라는 말씀을 누구보다도 잘 실감하고 있던 박용숙은 자기 자신 한 몸이 수고하여 남에게 이롭고 나라에 이롭다면 기꺼이 그 수고를 아끼지 않으리라 며 베풀기를 잊지 않았다. 여, 여보! 드디어 나왔어! 나왔어!
네?
문교부에서 학교 설립 허가가 드디어 나왔다니까?
이렇게 기쁠 수가, 이렇게 벅찰 수가. 이 세상 어디에 이 기쁨을 견줄 수 있으랴.
사업이 잘 되던 때에도 느낄 수 없던 기쁨이었고 그 어떤 것보다도 큰 기쁨이 가슴을 가득 채워왔고 마냥 눈물만 나올 뿐이었다. 십삼 세 때인 천구백사십 년에 품었던 학교 설립의 꿈은 삼십삼 년이 흐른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비로소 그 결실을 보게 된 것이다. 박용숙. 이 작은 여자의 가슴속에 품어진 작은 씨앗 하나가 이후 거대한 대한민국 인재의 산실이 된 영산대학교가 탄생한 것이었다.
일체무애인 일도 출생사. 모든 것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한 가지 가르침을 통해 삶과 죽음의 문제를 벗어난다. 화엄경.
지식은 현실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합니다. 총장 부구우.
목표, 즉 뜻을 세워 성실하게 한 발자국씩 가면 언젠가는 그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사장 노찬용.
영산대학교를 설립한 학교법인 성심학원 공동설립자 고 부봉환, 고 박용숙 이사장. 자리이타. 영산대 설립자 박용숙 일대기.
만든 사람들. 인터뷰. 만화가 김성모, 웹툰과 특임교수. 만화가 최혜용, 웹툰과 학과장. 제작 총괄, 만화가 김성모. 연출 감독, 만화가 박명원. 시나리오, 소설가 이성원. 작화, 피엠더블유. 배경, 피엠더블유. 컬러, 피디 박지성. 작화 편집, 살구. 목소리 더빙, 배우 차지성, 뮤지컬 배우 김유나. 영상 편집, 주 툰앤툰스. 음향, 신정혜.